이건 아니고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어가지고, 예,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거 하면 하루 종일 해야 됩니다. 하루 종일 해야 되는데, 그 아마 한국인 분 중에서 이거 보여주신 분들이 거의 없을 거예요. 이런 게 들어와도 제가 어지간하면 그냥 보여드리고 이런 거는 요즘은 안 하거든요. 이게 한 대를 제가 시간 내에 끝낼 수가 없어가지고 보통 그 오늘 그 근데 요거는 좀 보여드릴 만한 가치가 있다. 예. 커세어 큐엑스를 보여주는 한국인은 아마 제가 처음일 것 같거든요. 예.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어요. 날라소시님 반갑습니다. 저희 그 우수 고객님 중에서 이 제품으로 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예. 글카는 이제 다른 걸 한다고 하셔가지고 사실 빡셀 거예요. 제가 두 시간 일찍 지금 스타트를 하는데 어 솔직히 다 끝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예. 아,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감성 이런 게 관심이 많으시고 자기 주관이 명확하신 분이라 그 존나 빡센 거 주로 맡기시는 분인데, 그 저희한테 컴퓨터를 한두 대 받아가신 분이 아니라서 하여튼 어 요거는 새로운 거라 이거 큐엑스라는 제품입니다. 커세어 큐엑스는 이제 알지비 이펙트가 새로 나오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 여기 보면 이제 새로운 게 또 있어요. 연결 방식도 바뀌었고 그 제, 제대로 이 연결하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는 분들도 없고 가지고 저희 거래하는 총판 쪽에다가 좀 얘기를 해서 구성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할 수 있는지 문의를 사전에 하고서 이제 하긴 했는데 부족한 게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진행하다가 조립이 안 될 수 있습니다. 저 하여튼 처음 해봐요. 이거. 예, 처음 해봐가지고 어떨지 잘 모르겠어요. 해보면서 얘기를 하도록 합시다. 이 팬이 뭐 존나 비싸고 하여튼 보면은 그냥 비싼 것도 아니고 존나 비싸요. 얘가. 이 팬값만 거의 백만 원 나왔어요. 이게 좀 이름이 다르게 나와 있어요. 그래가지고 좀 되게 헷갈리겠는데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뭐 큐엑스 알지비 expansion kit는 단품인데 추가적으로 연장하는 키트가 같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 스타터 키트는 이제 컨트롤러하고 뭐 또 다른 부속들이 있어요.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있는데, 여튼 단품 기준으로 팬값이 지금 개당 오만 팔천 원, 육만 팔천 원입니다. 예. 와, 미친 거 아니야?
하여튼 디비 한번 보여드리고 갈게요. 요거는 뭐 협찬 이런 건 아니고 어쨌든 고객님이 요구하신 거 이제 보여드리는 겸해서 저희가 제가 조립 직접 할 겁니다. 팬 스펙 같은 경우는 삼십, 커세어가 삼십칠 데시벨 표기하면 max 기준으로 좀 시끄러운 편이에요. 예. 그건 참고하셔야겠고, 알피엠 뭐 그냥 무난한 수준이고, 제원 자체는 알지비 치고 존나 좋거든요, 지금 이게. 어, 제가 실제로 봐야 알겠지만 표기대로의 제원이 사실이라면 커세어가 지금 이제 그 알지비 팬으로서의 스펙도 챙기는 이제 다른 제품들보다 더 진부한 도약을 준비하고 있는 그런 느낌의 스펙이에요. 솔직히 저는 근데 커세어가 뻥 스펙을 낼 것 같진 또 않아서 개인적으로 좀 기대가 됩니다. 솔직히 이 스펙이 좀 말이 안 되는 스펙이거든요. 네, 말이 안 되는 스펙이기 때문에 더 기대가 큽니다. 예, 어떤 그런 부분이 있고, 그래서 데이지 체인 방식으로 해서 팬을 총 열네 개를 한쪽에다 연결할 수 있다라는 것이 이제 요번 새로운 제품의 특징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고, 그리고 이제, 이제 띄워지는 부분은 또 별도의 케이블을 사용해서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는 것 같습니다. 여튼 좀 신박한 느낌인데, 예, 이게 봐가지고는 이제 이런 식으로 부속이 있다는데 이 부속 구성만 봐가지고는 사실 감이 잘 안 와요. 이거는 실제로 봐야 알 것 같아요. 그래서 팬 세팅을 먼저 할까? 그냥 팬 세팅을 먼저 합시다. 예. 하, 새로운 제품 할 때마다 이게 참, 음, 진짜 좋아요. 예, 좋습니다. 겁나 특이하다. 야, 요건 부속은 좀, 야, 카드식이네 이건 또 요쪽은. 아, 제품 좋다. 와, 이게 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손으로 돌려보면 그 풍량에 따라서 대충 이 팬이 좋고 나쁘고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그 감이 있어요. 근데 이 팬 좋다. 어, 허접한 제품은 아니에요, 일단. 아, 이거 기대가 더 큰데. 예. 박스 패키징은, 그리고 나사, 나사, 그리고 이게 뭘까 이게? 설명서 좀 볼게요. 예, 좀 모르겠어가지고. 이, 이게 설명서 보란 얘기인가? 그런 건가? Warranty guide 있습니다. Warranty guide. 예. 그리고 안전 관련된 거. 예. 이게 설명서는 이제 넣, 넣기, 넣고 싶은 마음이 없나봐. 그래서 큐알코드로 대체합니다. <laughs> 근데 어느 순간 이게 트렌드가 돼버린 것 같아. 야, 이 대박이다 이거 지금. 씨. 네, 욕 좀 할게요. 야, 이 뭐냐 이거. 아, 큐알 그대로 찍었는데 not found 나왔잖아. 이, 이따위로 비싼 제품 팔아놓고서 지금 설명서 사이트 접속이 안 돼. 이런 개 뭐하는 짓거리야. 설명서가 없잖아. 어떻게 하라고 나보고.
패키징 자체는 엄청 고급스럽네요. 저는 요번 패키징이 마음에 드네요. 아니, 설명서가 <laughs> 어이가 없네요. 네. 아니, 부속이 뭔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분명히 사이트, 공식 사이트에 들어가면 지금 잠깐만요. 자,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아, 공식 사이트 들어와가지고 지금 했는데 지금 에, not found 뜹니다. 이거는 커세어가 빠따 좀 맞아야겠다 진짜. 에. 서버 관리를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말이 되냐 이게 지금. 야, 조립을 해야 되는데 지금 설명서가 안 보이는 게 말이 되냐 이게 지금. 에. 상당히 지금 납득하기 힘드네요. 자, 요것도 한번 뜯어볼게요. 요거는 이제 그 아까 스타터 키트입니다. 스타터 키트거든요. 스타터 키트는 어떤 구성일지. 여기도 설마 설명서가 없겠죠, 그죠? 예. 어, 요렇게 연결을 하나봐요. 이게 뺄 수 있겠지, 그지? 당겨 되지? 어, 당겨 되지. 어, 씨, 무서워. 아, 당기면 그냥 빠집니다. 예, 당기면 그냥 빠지는 형식이고. 오, 겁나 특이하네. 그리고, 예, 아이큐, 아이큐. 어, 요거는 모르겠습니다. 볼게요. 여기 연결하고 연결하는 건데 전력 공급하는 건가? 어, 모르겠습니다. 예. 예. 요게 이제 이어서 다는 거네. 어, 그리고 마지막에 꽂히는 거구나. 오케이. 마찬가지로 여기에도 설명서는 없습니다. 그래서 어, 요렇게 하는 거죠. 이쪽에서 한번 박으면 되지. 그럼 이렇게 박으면 되지. 야, 네, 요런 식으로 세팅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제 생각에는요. 상단에 수냉할 거고요, 백사십으로. 그리고 측면 백이십, 그리고 전면 백이십, 후면 백, 백, 아, 전면은 백사십이에요. 예, 그래서 이렇게 세팅을 먼저 할게요. 아, 안 그래도 그래서 스타터 키트 세 개를 했어. 단품에 없죠. 예, 삼사님 그래서 스타터 키트를 제가 세 개나 한 겁니다. 그래서 보, 보면은 세 개면 될 거라고 했는데 안 될 수도 있어. 어. 안 되면 큰일인데. 잠깐만. 아, 나 지금 사고 친 것 같아. 근데 스타터 키트를 하나 더 했어야 된다는 생각이 지금 불현듯 들어요. 지금 이 케이블이 한 가닥밖에 없잖아 지금. 것 같은데 선이 네 가닥이 필요한 것 같은데. 이게 그 뭐지, 이거 그 저희 커, 커세어 하는 총판에서 받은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안 되면 그 뭐지, 바지 바지 까랭이 붙잡고 어 달라고 해야겠다. 이렇게 연결은 상관이 없는데 케이블이 다, 다 돼야 되니까 지금 우려스럽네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또 하나 하고요. 전화, 전화 통화할게요. 예, 이거 혹시 케이블 별도로 구매할 수 있나요? 알겠습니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그 별도로 판매하는 리스트가 있다고 그러시네요. 이 케이블이 요게 지금 어떻게 되냐면 케이스가 이렇게 나와요. 여기 하나가 들어가고요, 팬이. 그리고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들어가죠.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 측면에 또 여기 이렇게 네 개가 들어갑니다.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전면에 또 세 개가 들어가요. 결론, 케이블이 여기서 따면 안 될 거고요. 이렇게 하나가 가겠죠. 그리고 이렇게 하나가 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가 가요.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가 또 가야 돼. 총 네 개가 필요해. 예. 만약에 내가 이거를 할 생각이었으면 그러면, 그러면 스타터 키트를 지금 제가 스타터 키트를 세 개를 했거든요. 그래서 세 개를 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뭐야, 이 후방팬은 지금 케이블이 모자란 상태인 거지. 예. 그래서 이렇게 연결이 안 되는 거지 지금. 아, 그러니까 이거를 별도로 판매하는 거를 디비를 올려줘야 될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지금 보니까. 근데 디비가 없어가지고 사전에 이제 물어보고 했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할 건데 이렇게 되겠냐, 된다고 하셔가지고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안 될 것 같은 거야. 지금 내가 뜯으면서 보니까 구도가. 그래서 어쨌든 그 커세어 총판에다가 얘기를 하고 산 거기 때문에 우리 대표님이 책임지시겠지 뭐. <laughs> 어떻게든 하나 만들어 주겠지. 예. 저도 오늘 처음 해봐가지고 이게 처음 하는 제품은 항상 문제가 이런 게 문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준비를 하고 해도 단박에 이거를 그걸 못하는 거야. 못할 때가 있어. 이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가 있을 수 있다. 다음 주 화요일에 들어온다네. 근데 어, 못 나가겠네 그럼. 저, 저는 업자인데도 이게 겪는 시행착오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거는 봐두시면 좋아요. 후기들을 여러분들이 또 참고하실 수가 있잖아요. 이 케이블에 대한 부분 반드시 문제가 해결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저희가 좀 레퍼런스가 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네요. 지금 보니까 이게 커세어가 이게 이런 식으로 좀 그 하는 게 사실 좀 불친절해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제품 자체가 불친절한 거야. 이거는 굉장히 어렵다, 일반인들이 하기에. 그래서 아, 왜 그래, 왜 그랬는지 알겠다. 이쪽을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을 수도 있어, 내가. 어. 어차피 이거는 근데 안 될 거예요. 또 구도가 달라가지고 아마 안 될 거야. 아마 다른 팬일 거예요. 그래서 안 될 거예요. 예, 안 될 걸로 보는데.
사건.
이거는 구형, 구형 구경이고. 신경 쓰이는 부분이 일부는 있으나 후방팬 빼고는 아마 다 될 것 같으니까 일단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케이스가 분해를 많이 해야 돼요, 이 제품이. 안 뜯고 할 수 없구나. 하드베이는 일단 탈거를 해야 돼요. 예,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 좋을 것 같아. 이렇게 박아야 되거든요. 네, 이렇게. 위쪽은 공간이 돼도 아래쪽은 아마 공간이 안 될 거니까, 어... 케이블 한 가닥을 미리 연결을 해야겠다. 아마 겁나 곤란할 거야, 분명히. 네, 케이블을 미리 꽂아서. 파넬이 아주 개 널널할 것 같으면 배기로 하는 경우도 있어요. 네, 보통은 흡기가 보통입니다. 일, 일반적인 선례를 따릅니다. 어, 한 대 조립하는데 이런 거 걸리면 어, 계속 해야 돼요. 예. 이런 거 걸리면. 이런 거는 이제 좀 굉장히 예외적인 케이스고, 그래서 통상적으로 조립하는데 뭐 많이 안 걸려요, 의외로. 예. 그 방금 그 커세어 총판 쪽에서 카톡이 왔는데 그 케이블 별도로 판매한다고 합니다. 예. 지금 같은 상황이 없겠네요. 그러면 케이블 별도로 판매하는데 백 밀리미터, 이백 밀리미터, 육백 밀리미터로 구성이 되고 백 밀리미터짜리랑 이백 밀리미터짜리는 두 개씩이에요. 아, 그치. 저도 생각하는 것들을 얘네가 생각을 못할 리가 없죠. 그죠? 예, 역시 글로벌 벤더도 없는 게 말이 안 되지. 육백짜리 케이블은 기본인 거죠, 기본 그냥. 예, 아주 기본인 것 같아요. 아, 허브. 맞아. 허브 연결용이다. 허브 연결. 어. 허브인 것 같아요, 허브. 듣고 보니까. 연결, 연결하는 입장에서 오백짜리 쓸 필요 없잖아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걸 연결을 하겠죠, 이렇게. 하, 후방팬 하나 더 끼워야 되거든요. 아, 근데 진짜 이쁠 거야. 커세어는 뭐 항상 이뻤어요. 어. 이제 팬 세팅은 끝이고, 어, 그죠. 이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나머지는 이제 별거 없으니까 이제 그냥 쭉쭉 꽂으면 되겠죠. 예, 나머지 서버는 저희 거 쓰겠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수랭 쿨러 다를까요? 이제 메모리가. 자, 오늘 도미네이터입니다. 도미네이터. 예, 비싼 건데 일단 문제가 좀 있는데 다음에 통째로 뜯어야겠는데. 아, 돌이킬 수 없는 실수까지는 아닌데 아까 백 밀리미터 케이블 있다고 했잖아요. 백 밀리미터 케이블이 있으면 케이블을 주렁주렁 달 필요가 없잖아. 신제품이다 보니 실수를 할 수밖에 없네. 처음에는 케이블을 잘 달아야 된다는 생각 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그리고 이쪽, 이쪽도 지금 그게 편할 거고. 그래서 이 케이블이 지금은 긴 걸로 하는데 나중에는 긴 거 안 하고 짧은 걸로 할 거예요. 예. 그래서 아, 근데 이게 위도 엄청 좁다. 하, 좁다. 좁아. 일단 해볼게요. 해보는데 내려서 공간 확보를 해야 되네. 그러게 말이에요. 예, 이게 처음 하나 해보는 거라 애로사항이 조금 있네요. 아, 그래도 이렇게 해도 꽂기가 쉽지가 않네 지금 여기가. 아, 꽂을 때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겠다 이거. 이렇게 해서 됐고요. 됐고, 됐고, 음, 이제 마음에 안 드는 부분도 없고, 뒤는 제가 정리를 거의 다 해놓, 해놨거든요. 이게 정리를 하면서 왔기 때문에 생각보다 빨리 됩니다. 이제 역시 커세어야 빡세긴 하네. 어. 저 부분을 이제 다음에 작업할 때는 꼭 신경을 써야 된다는 거를 제가 하나 또 배웠네요. 이제 여기부터는 이제 어렵지 않아요. 예, 거의 다 끝났거든요. 자, 이제 요거 합시다. 이제 이거 아, 다 왔다. 진짜 다 왔다. 그래서 마지막에 이거를 이렇게 꼭 연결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투웨이네요. 네, 투웨이고, 어, 그리고 유에스비 아까 연결한 거. 와, 전원 공급을 브이지에이 이걸로 하네. 미쳤다. 여기 보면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지금 전원 공급용이에요. 보니까 사타로 안 하고 이게 전력 소모량이 더 높은가 보지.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아, 사타는 그럼 하나만 따고 브이지에이를 하나 더 따야겠네요. 아, 이거 케이블 모자라는, 모자라는 컴퓨터는 뭐 하지도 못하겠다 이거. 아니면 십이, 십이 그거 때문에 상관없다 생각해서 이렇게 하는 건가? 와, 그래도 좀 너무한데 이거. 보통은 사타로 하는데 팬이 열네 개, 열네 개까지 된다고 했거든요. 이, 그 이유가 있는 거겠죠, 그죠? 예.
이거 호환성이라는 게 이게 그러니까 뭐 기존에 거 쓰는 거긴 하지만 어차피 전, 전기를 더 땡겨야 되니까 이제 자기들이 이걸 쓰겠다는 거잖아. 저는 좀 나는 반댈세 뭐 이런 느낌이라. 아, 빡셉니다. 제가 이게 오래 걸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나름대로. 네, 빡세요. 본체 가액만 육백 넘습니다. 예, 그러니까 본체 값만. 주경은 저기 사공칠공 티아이야. 사공구공도 아니에요, 심지어. 그런데도 그러니까 이 본체 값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비싼 거죠. 아, 이거 해야 돼, 이거. 이거 해야 돼. 이거 안 하면 안 돼. 수냉 쿨러에 전력 공급을 해야 되는데 이걸 연결 안 하면 전력 공급이 안 될 거예요. 이, 요거가 좀 덜 번거로운 거예요. 처음이라 제가 그런 거고요. 그 커세어가 이전 제품들이 훨씬 더 번거롭습니다. 요번 제품이 좀 이렇게 뭐 이렇게 말하면 좀 그렇긴 한데 개선된 거로 <laughs> 보셔야 돼요. 이, 이게 개선이 아니고 황당하죠, 그죠? 네. 그러니까 처음에 제가 좀 모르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헤맨 게 있어요. 그런 게 있고 실질적으로는 개선이 됐다고 봐야 맞는 것 같아요. 커세어가 원래 좀 복잡합니다, 기본적으로. 지금 이제 거의 다 했거든요. 적응되면 이것도 할만하겠는데, 할만은 하겠는데, 어, 난이도는 있는 편이에요. 아니, 기본적으로 이 케이스가 난이도가 있습니다. 이 케이스가. 이 케이스가 난이도가 있어서 일단 그게 가장 큰 문제고, 그 외에 뭐 자잘하게 뭐 생기는 문제들도 당연히 있어요. 당연히 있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하고 나면 뭐 그냥 이런 커세어 같은 제품들은 뭐 결과물이 워낙 좋아서 결과물이 좋고, 또 막상 이제 이런 제품들 찾아보면 이런 제품이 없어요. 그게 가장 큰 문제가 아닌가. 그게 좀 어쩔 수 없이 이걸 선택하게 되는 가장 큰 요인이 아닌가. 저 타일을 적게 쓰는 주의라 뭐 이런 것도 일일이 묶어주면 좋긴 한데, 아, 묶지 않겠습니다. 타이 묶으면 결국 다 끊어야 되거든요, 어차피. 아, 뭐 물론 안 끊으면 좋긴 한데, 자, 후광, 후광팬 빼고는 다 돌아야 되거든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했습니다. 예, 정리된 느낌 들죠, 나름대로. 예, 요거는 뭐 이게 묶이는 것들을 하나씩 묶은 거니까 나머지 더 하면 더 깔끔하게 보일 수도 있는데 하지 않았습니다, 고의로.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했다. 신경이 쓰이는 포인트가 이제 요 케이블은 교체할 거고, 그러면 나머지는 뭐 크게 신경 쓸 만한 포인트는 없을 거예요.
와, 어, 잠깐만, 여기 왜 불 안 들어와? 일단 부팅 되고요. 예, 부팅 되고. 하, 이게 또 프로그램을 깔아봐야 되는데, 이러면 지금 연결 안 되는 거는 아마 아이큐에서 팬을 추가를 해야 될 거예요. 일곱 개가 불이 들어오고 나머지 세 개가 불이 안 들어왔잖아. 지금 열 개 연결됐는데. 아, 여기 근데 이 커세어 요거가 이게 지금 로고가 다 반대로 갔네 이거. 아, 아, 이거 로고 모양을 또 신경을 써야 되는구나. 어차피 이거는 그래도 데이지 체인이니까 수정하는데 오래 걸리진 않을 거예요. 근데 어쨌든 수정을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알겠다. 아하, 무슨 소리인지 알겠다. 열네 개란 게 한 줄로 이어서 열네 개가 아니고 그 채널이 두 개였잖아요. 채널이 두 개였잖아. 한 채널당 일곱 개네. 아, 아,
야, 야근이다.
아, 그 일곱 개를 내가 이해, 이제 이해했다. 아, 아, 연속으로, 연속으로 열네 개가 아니고 그냥 하, 하나에 열네 개 해도 되도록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와, 씨. 오진다 진짜. 아. 알, 알지비 이펙트는 보셨으니까, 예, 설명만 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예, 아이큐 문제가 아니고, 그러니까 한 군데당 일곱 개씩이네요. 예. 자, 오늘 여러분들께 새로운 제품의 큐엑스 백사십, 아, 큐엑스 제품 보여드렸습니다. 커세어 큐엑스 제품. 알지비 효과는, 네, 제가 보여드렸고, 그래서 기존보다 알지비가 좋아진 건 사실이에요. 풍량도 아마 더 좋아졌을 거예요. 돌려봤을 때, 어, 괜찮았으니까. 그래서 라디팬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그 별도의 케이블을 따로 사야 되는데, 이 케이블이 내가 백 밀리미터짜리 두 개를 제가 달, 필요하다고 했거든요. 아무튼 자기 추가적으로 살 수 있는 케이블 가격도 존나 비싸다. 어. 그거는 일단 알아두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어쨌든 그 방금 컨트롤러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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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링크 머식인데 뭐 모르겠네 이름을. 하여튼 여기서 한쪽당 연속으로 일곱 개까지만 연, 연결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총 양쪽으로 열네 개가 가능하고, 그리고 연결 자체는 알고 나면 전에 비해서는 어려운 편은 아닌데 그래도 난이도 자체가 아예 없진 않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좀 빡센 편이에요. 빡센 편이고, 연결을 다시 해야 되는데 이거는 아, 처음부터 다시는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렇게 하나 연결을 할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하나를, 하나를 따야 되고, 여기 둘이서 지금 이렇게 연결을 하잖아요. 그럼 또 하나를 따야 돼요. 결과, 결과적으로.
예. 긴, 긴 케이블이 진짜 저만큼 필요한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케이블 장사를 하겠다는 얘기네 지금. 예. 이 케이블 자체가 안 쌀 겁니다. 별도로 살 수 있는 케이블이. 케이블 장사를 하겠다는 얘기로밖에 안 보이네 지금. 이게 보니까 케이블을 추가로 안 사면 뭔가 할 수 없게 해놨어요. 근데 이제 케이블을 살 때 그 케이스의 구조를 보면서 무조건 선택을 해야 되는, 네, 그런 상황이네요. 그래서 전부 다 견적 짜기가 더 빡세지겠네. 왜냐면 케이블 길이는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 케이블이 존나 비쌀 거거든. 중요한 건 이제 이 단품 제품에는 케이블이 없습니다. 아예 케이블이 없기 때문에 케이블을 별도로 사야 돼. 케이블이 백 밀리미터, 이백 밀리미터, 육백 밀리미터가 있습니다. 별도로 판매하는 것 중에 백 밀리미터랑 이백 밀리미터는 두 개 묶음이고 육백 밀리미터는 한 개인 것 같아. 여튼 케이블을 별도로 사야 되는데 필요한 케이블 수만큼 계산을 하셔야 돼요. 이게 일곱 개당 긴 케이블이 무조건 하나가 있어야 되는데 스타터 키트에는 케이블이 육백 밀리미터짜리가 들어가요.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단품으로만 다 샀다 그럼 케이블 별도로 사야 됩니다. 결과적으로. 그래서 일곱 개당 최소 육백 밀리미터가 한 가닥은 있어야 된다. 그 다, 다니는 그 링크 장치가 뒤쪽으로 가면 백 밀리미터나 이백 밀리미터 갖고는 택도 없을 거예요 분명히. 그래서 어, 구매하실 때 현명한 구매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진짜 비싸. 어, 비싸. 비싼 것 같아. 아, 팬 자체도 더럽게 비싼데, 어, 케-, 케이블 팔이 해가지고 대체 돈을 얼마나 벌으려고 그러는지 좀 납득이 잘 안 되긴 하는데, 뭐 이쁘니까 어쩔 수가 없네요. 에휴. 하여튼 오늘 연결하는 거 보셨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그래서 아마 실제로 이 제품을 이렇게 빌드하는 걸 보여준 업체는 영어권 다 포함해서도 저희가 처음일 거예요. 영어권에서도 제대로 빌드한 걸 안 보여주더라고. 빌드하는 걸 안 보여주더라고. 그래서 굉장히 어, 저는 어려움이 많았는데, 어, 이제는 알겠어요. 완전히 이해했어.
빨갛고 네모난 버튼을 눌러. 파란색 엄지 버튼을 눌러. 체험판의 컴퓨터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빰빰빰빠밤. 빠바밤.